정재삼 풍수님에게 질문 제11호를 드립니다. 누가 코에 걸면 코걸이라 말합니까? 정재삼 풍수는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와 조상선영, 부모부터 6대조까지 답사라는 제목으로 이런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5분 29초에서 40초 사이를 보면 풍수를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오로지 생기의 기적작용을 통해 생기와 살기를 분별해야 합니다. 라고 했는데 이 말이 맞는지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정재삼 풍수는 그 내용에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의 선영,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조부모, 부모묘가 있는 그 선영은 흉지다. 흉지인데 특히 건곤, 간손, 이방위에 해당되는 것이 나쁘다. 예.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를 든다면은 이 근방에는 인기상충으로 좌익활동으로 셋째 형이 1940년 병술년에 총살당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술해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술이 있죠. 그리고 간방에는 74년 갑인의 간에는 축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 갑인이 인이 이어 들어있죠. 육영사가 피살되고, 그 다음에 곤방에는 2016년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 가결됐다면, 탄핵은 마지막으로 뭐냐면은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건데 국회 가결된 것까지 집어넣으면 됩니까? 그래서 천인지귀족풍수 박연호가 이거 검토해 봐야죠. 예. 그래서 간방, 손방, 곤방, 근방이 나쁘다 했으니까 그러면 간방 먼저 봅시다. 그거는 축인이 들어있거든요. 그래, 요거는 빨간 거는 나쁜 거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좋은 거예요. 자, 61년 신축년이죠. 박정희가 5.16 혁명을 성공합니다. 이거 성공 못했으면 박정희를 하는 사람은 없죠. 이렇게 좋은 일을 했는데 왜 이거 축방이 나쁘다 그래요? 85년 을축년에 박정희 국회의원 당선되고 98년 무인년에 박근혜가 국회의원 당선됩니다.
손방은 진사가 있어요. 88년 무진년에 박재홍이 국회의원 되고, 경진년에 박근혜 대통령 되고, 임진년에 박근혜가 국회의원 되고, 2012년 같은 임진년에는 박근혜가 대통령 됩니다. 이걸 왜 나쁘다 그래요? 본방에는 미신이 있거든요. 박정희 피살되는 건 나쁘죠. 그래요. 국회 가결되는 거는 이건 뭐 나쁜 거라고 보기 어렵죠. 그런데 정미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되고, 92년 임신년에 박재홍이 국회의원 되고, 2004년 갑신년에 박근혜가 국회의원 됩니다. 금방이 나쁘다고요. 술해가 있는데 박상희가, 박정희 형 박상희가 피살됐는데, 그런데 박정희는 대통령 됐어요. 71년에. 대통령 되는 게 힘들어요. 피살되는 게 힘들어요. 정재삼 풍수님, 축인방의 흉에서 74년 육여사가 피살되었는데 61년 신축년에 박정희는 5.16 혁명에 성공했습니다. 85년 을축년에 박재홍이, 98년 무인년에 박근혜가 국회의원 당선되었습니다. 진사방이 흉하다고 했는데 88 무진년에 박재홍이, 2000년 경진년에, 2012년 임진년에 박근혜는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2012년에 박근혜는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정미방이 흉하다고 했는데 67년 정미년에 박정희는 6대 대통령에 당선되고 92년 임신년에는 박재홍이 국회의원에 당선됐으며 2004년 갑신년에는 박근혜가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수뢰방이 흉하다고 했는데 71년 신해년에 박정희가 제7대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이래도 흉한가요? 정재삼 풍수님은 연안이시 이순장묘에서 3대 대제학이 나온 이유가 하수구 구멍물 때문이라고 하셨죠. 그래서 정재삼 풍수에게 질문 제7호 하수구 구멍에서 3대 대제학 배출이라고 2023년 6월 17일 동영상에 올리고 반론하라고 했는데 반론이 없어 2023년 8월 11일 반론하라고 댓글까지 달았습니다. 풍수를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했죠. 앞에서 본 바와 같이 흉보다는 길이 훨씬 많은 결과가 나왔으니 정재삼 풍수는 자신의 주장에 맞는 것만 골라서 이용했죠. 이것이 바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죠. 왜 흉하다는 방위 연도에 길한 일이 더 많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답변 못하시면 풍수를 더럽히지 마시고 떠나십시오.